여러분 반갑습니다. 유해평강소의 이만기 소장입니다. 오늘은 지난 10일 날 발표가 된 2025학년도 학생부 기재 요령에 대한 얘기를 좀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여러 가지 변화가 있습니다. 왜냐하면 올해 고1부터 고교 학점제가 시행되면서 올해 고2, 고3과는 다른 양상을 띠게 되는데, 그동안 우리가 누차 설명해 왔기 때문에 5등급 체제 5단계로 간다는 건 여러분 다 아실 거니까 그 얘기는 할 거 아니고요. 몇 가지 중요한 내용만 소개해 드리도록 합니다. 제가 볼 때 가장 중요한 거는 뭐냐면요. 그동안 일선 고등학교에서 일부러 소인수 과목을 만들어서 등급을 안 나오게 하는 그런 양상을 띄었지 않습니까? 일부러 13명 이하로 만들어서 등급을 안 주고 블랭크를 만들었단 말입니다. 그것을 막기 위해서 또는 뭐 여러 가지 이제 고교 학점제니까 선택 과목이 다양하게 나오면서 교육부에서 올해부터는 소인수 과목 인원수를 13명이 아니라 5명으로 줄였습니다. 그래서 5명이 안 되면 소인수 과목에 해당이 안 된다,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고, 두 번째는 그동안 주었던 표준 편차를 올해 고1부터는 주지 않습니다. 그래서 각 대학교가 편차 가지고 고등학교 수준을 파악했는데 그것이 어렵게 됐다는 건 아시고요. 대신 이제 교육부에서 뭘 주냐면 그 학교의 교육과정과 함께 성취도별 분포 비율, 그러니까 이 학교는 A가 몇 프로, B가 몇 프로 요걸 주게 되기 때문에 그걸 가지고 대학들이 머리를 쓰지 않을까라고 생각이 되고요. 그 다음에 IB, International Baccalaureate라는 IB 교육과정이 그동안은 기록이 애매했는데 이번서부터는 규정에 들어갔습니다. 그래서 뭐라고 되어 있냐면 고등학교에도 국제적으로 공인된 교육과정으로 이수한 과목은 시도교육청의 학업성적관리 지침에 따라서 입력한다고 되어 있기 때문에 IB를 했던 고등학교들한테 다소 유리한 점이 나오게 되는 것이고요. 그 다음에 우리가 이제 모든 과목이 등급이 나오지 않습니까? 그런데 그 중에서도 사회하고 과학 가운데 융합선택 과목만큼은 등급이 나오지 않고, 그 다음에 체육과 예술, 과학탐구 실험은 등급이 나오지 않습니다. 교양 과목은 패스와 페일로 나오게 되는 것이고요. 중요한 사항이 세 번째인데 뭐냐면 그동안 학생부가 은근히 상업적인 목적에 이용됐었는데 올해부터는 생활기록부 기재요령의 규정이 뭐라고 되어 있냐면 상업적인 목적으로 학생부를 거래하는 것은 금지한다고 되어 있기 때문에 아마 이거 잘못 거래하면 징계받을지도 모르겠습니다. 그 외에는 거의 변동사항이 없습니다. 그래서 여러분 이 정도 내용을 보시는데 올해 학생부 기재요령은 282쪽입니다. 상당히 두껍습니다. 왜냐하면 고1과 고2, 고3이 다르기 때문이죠. 그리고 끝으로 석차 등급이 몇 등급? 5등급으로 바뀌면서 1등급 숫자가 기존 4%에서 10%로 바뀌기 때문에 기존의 1, 2등급이었던 수험생 대부분이 1등급을 받게 되는 거니까, 그렇게 되면 내신에 강하냐 약하냐라고 문제가 되겠지만 사실은 이번 고1에서부터 거의 모든 과목에서 등급이 나옵니다. 물론 사회하고 과학의 융합교과만 등급이 안 나오고, 물론 체육예술은 안 나왔지만 그런 양상을 띠게 되면 제가 볼 때는 내신의 위력이 상당히 커지고 있다. 특히 엊그제 발표된 서울대학교의 입시 요강만 본다고 하더라도 내신의 위력이 점점 올라간다는 것을 여러분 알 수 있습니다. 요 정도가 큰 변화입니다. 그러니까 분량은 상당히 많지만 그 내용의 변화는 이렇게 몇 가지 골자로 요약이 된다는 점 여러분 알고 계시고요. 다음에 또 뵙겠습니다. 고맙습니다.